네, 안녕하세요. EBS연계 모든 작품총정리 강의를 맡고 있는 강사 이승윤입니다. 청산별곡이라는 작품을 공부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 너무 익숙한 작품이 나와서 많이 당황하셨죠? 자, 이 작품은요, 사실 공부를 자기가 책을 한 권 사봐서 서점에 가서 아무 책이나 국어를 체계적으로 한 번이라도 공부를 해본 학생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작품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 작품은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해석상의 견해를 다 알려드리려면요, 시간이 거의 한 시간 가까이 걸려요. 그래서 이 강의 취지랑 맞지가 않습니다. 대체적인 해석은 우리 책에 다 있어요. 여러분들이 뭐 이 차 해석, 삼 차 해석 이렇게 여러 가지 견해들이 전부 다 책에 있기 때문에 저랑은 뭐를 볼 거냐면은 표현법 위주로, 수능에 나올 만한 포인트 위주로 정말 중요한 것만 딱딱 찍고 가볼 겁니다. 이 작품을 정말 모르겠다, 책을 봐도 그런 학생들은요, 이비에스에서 다시 긴 강의를 제대로 보고서 정리를 하고 다시 최종 정리를 이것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본문 보시면은 청산이 있죠. 다시 고개를 끄덕끄덕 합니다. 아, 당연히 이상향이고 도피처지. 그냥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 표현으로 한번 우리가 표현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살아야겠구나. 어디에? 청산에. 살아야겠구나니까 지향하는 곳이라서 이상향입니다. 도피처라는 것은 뒷부분의 해석을 보면 알 수 있는 건데, 일단은 이거 정리 강의니까 한번 먼저 넣어놨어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자, 여기 지금 울어라라는 표현이 있는데, 자, 이 울어라는 해석이 보통은 우는구나라고 해서 영탄적인 표현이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새라는 거. 이 새는요, 지금 울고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새가 운다, 새가 노래한다 이런 거 전부 다 의인화된 거거든요. 지금 이 새가 운다라고 해서 의인화가 되어 있는데, 자, 그런데 널라와 씨름한 나도, 너보다 시름이 많은 나도, 즉 지금 뭐라고 했냐면요, 너랑 나의 시름의 크기를 비교, 비교법인데 어쨌든 시름이라는 똑같은 감정을 가지고 있죠. 즉 의인화가 있고 정서일치, 그래서 감정이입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낮이라는 게 나와 있고 밤이라는 게 나와 있는데, 자, 이 낮과 밤이라는 시간의 흐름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거는 선택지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시간의 흐름을 통해서 정서의 심화됨을 보여준다. 자, 밤은요 어찌 보내느냐, 즉 밤은 혼자 외로워서 어떡하지? 라고 고독감을 심화하는 건데요. 이 고독할 것이라는 것을 서리적인 표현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다는 거. 지금 여기서 우리가 문제를 낼 게 세 개나 있어요. 시간의 흐름, 정서 심화, 서리법. 이 세 가지나 될 수 있다는 걸 잘 기억해 주세요. 자, 잠깐만 설명하고 넘어갈 게 있는데, 이 후렴군 제가 아무래도 설명 안 할 수가 없어서 간단하게만 언급하겠습니다. 얄리얄리얄라정 얄라리얄라. 전체적인 내용 슬픈데 전혀 슬픈 느낌이 아니죠? 고려가의 후렴구는 내용이랑 상반된 경우가 많습니다. 상반되어서 어떤 율격을 주거나 유쾌한 흥겨움 이런 것을 주거나 혹은 전체적인 통일감을 주는 이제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후렴구라는 거 알아두세요. 자, 그 다음 이제 다음 보겠습니다. 요 부분을 보시면은요, 자, 어디에 던지던 돌이냐, 누구를 맞추려던 돌이냐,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요. 자기는 지금 왜 돌을 맞는지도 모르고 돌을 맞아요. 자, 이걸 우리가 약간 확장해서 해석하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 지금 괴롭거든요. 이유를 몰라요. 내가 내 의지대로 할 수 없는 그 이유, 내 외부에 있는 이유 때문에 내가 지금 괴로운 중인데, 그래서 체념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또 중요한 표현이 있죠. 어디에 던지던 돌이에요? 누구를 맞추던 돌이에요? 잘 보시면은 대구적인 표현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바다, 바, 바다예요, 바다. 청산과 똑같은 건데요. 자, 보시면은요, 여기 이상한 표현이 있죠. 사슴이 짐대에 올라서 해금을 혁어를 들어라. 사슴이 장대에 올라가서 해금을 켜는 소리를 듣는데요. 이거 굉장히 이상한 일이에요. 비현실적인 사건이 다루어지고 있다는 거를 잘 기억해 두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고전 소설에선 이런 거를 전기성, 전기적인 것 혹은 비현실적인 것이라고 혹은 환상, 환상적인 것이라고 하는데, 이런 설명이 분명히 문제에 나올 수 있어요. 물론 역대 수능이나 이런 데 출제된 적은 없습니다만 어, 분명히 나올 수 있다는 거. 수능에서는 똑같은 말 반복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중요한 시어가 아니면은 두 번, 세 번 반복하는 그런 경우가 없습니다, 문제에서. 자, 근데 비현실적인 사건인 것만 알면 안 되고요. 왜 이 비현실적인 사건을 표현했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자, 여기 의도는 바로 뭐냐면은 굉장히 고난스러운 상황이니까 기적이 일어나는 마음이 바로 여기 담겨 있다라고 일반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알려준 대로 이해를 하고 기억을 해도 좋지만, 분명히 만약에 이거에 대한 설명이 있다면은 이 보기에 관련되어 있는 정보가 제시될 것이라고 추측을 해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부분 중요한 표현입니다. 조롱곤 누룩이 매와 잡사와니. 자, 누룩이 날 잡아요. 누룩이 나를 잡습니다. 의인화돼 있죠? 그리고 또 사실은 내가 술 먹고 싶은 건데 이 주객이 전도된 표현이 있다는 거, 이렇게 알아두고 마지막에 또 어찌합니까? 라고 서리적인 표현이 있다는 거까지 설명을 하고서 이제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오연과 육연의 순서를 바꿀 건데요. 이 작품은 굉장히 특이한 게 일, 이, 삼, 사 연이 전체에서 육, 오, 칠, 팔 연이랑 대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머리랑 다래 먹는 것이 남아자기 구두랑 먹는 소박한 음식을 먹는, 그 다음에 이번 자고 일어나서 운다, 맞아서 운다, 울고 있는 이 장면, 그 다음에 물날에 가다가 새를 보고요, 그 다음에 애정지 가다가 들어라 보고요, 잉묻은 장글란 가지고 조롱곤 누르기 매야 잡사하니 했는데 삼 년이랑은 칠 년이 연결돼야 돼요. 그래서 다 정답이 사 번입니다. 그래서 정답이 사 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칠십사 번입니다. 기억과 유사한 이미지를 가진 것이라고 했는데 제가 좀 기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억이 어딨나요? 제 책이 거기 안 필요 있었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자, 기억은요, 음, 여기 있네요.
자, 물 아래입니다. 물 아래. 자, 여기서 지금 물 아래라는 거니 잠깐 본문 가볼까요? 어, 어차피 갈 거죠. 볼 거 그랬네요. 자, 지금 요 여기 있군요. 물 아래 가던 새를 본다. 지금 이 사람은 청산에 살아야겠다라고 해서 이상향을 가거나 도피를 하는 상황인데 물 아래를 갈던 새를 보면 뭐 새일 수도 있고 갈던 밭일 수도 있잖아요. 자기가 있던 곳을, 청산을 향해 가고 있는데 있던 곳을 보는 거니까 사람이 보통 살고 있는 속세를 의미하는 말이겠죠. 다시 문제를 돌아가면은요. 넘어갔어요. 네, 됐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그래서 자, 너희들의 비상은 추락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다. 여기서 너희들은 당연히 속세랑은 일단 상관없겠죠. 시적 대상이니까요. 새여 알에서 깨어나 막 은빛 날개를 퍼덕일 때 하늘만이 진실이라 믿지만 하늘만이 자유라고 믿지만, 아, 여기까지 보니까 일단 기본적인 해석이 됩니다. 뭐냐면 너희들의 비상은 추락을 위해 있는 것이다. 새가 너희들입니다. 새가 날아가는 것이 추락을 위해 있는 거리 역설적인 표현이죠. 자, 근데 보시면은요. 새여 알에서 깨어나 막 은빛 날개를 퍼덕일 때 하늘을 진실이라 믿고 자유라고 믿은 것은 새가 추구하는 것은 저기 하늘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자유는 절망입니다. 즉 하늘을 올라가는 게 쉽지 않아요. 절망인 이유가 양식 있죠. 진흙밭에 가야지만, 지상에 가야지만 밥을 먹고 날 수가 있어요. 즉 이 시 내용은 이거죠. 순수한 하늘을 추구하지만 결국에는 현실에 발을 디딜 수밖에 없는 새의 존재. 즉 현실이 진흙밭이랑 지상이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청산별곡이라는 아주 익숙한 작품을요, 아주 빠르게 기본적으로, 아, 기본적이 아니지, 정말 중요한 내용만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이승원 선생이었고요. 여러분들의 수능 만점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능 대박! 화이팅입니다.